미선이 누나, 그 음식은 꽝.
아, 이거 간새우다.
간세가 음식은 꽝.
아, 간새니 제주어로는 게으름뱅인데 굉장히 큰 욕입니다. 제주 사람들이 굉장히 부지런하고 열심히 사는데, 그런데 올레 걸을 때만큼은 간새로 걸으라. 간새다리로 걸으라. 아, 그 무슨 얘기냐면 뒤도 보고 옆도 보고 햇볕이 좋을 때는 햇볕을 마주보면서 드러눕기도 하고 바위에 풀밭에 자연을 벗삼아 생각을 하면서 걸으라는 뜻으로 간새로.
예, 7코스 올레지기로서 그걸 받으신 거예요? 큐. 예, 10년 동안.
아, 제가 7코스 올레 지기도 했고요. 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카페를 겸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기념품도 팔고 가이드도 하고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다양하게 닥치는 대로 햄수다.
예, 아유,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